우리는 지난 한 달 동안 거의 다윗의 행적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듣고 또 계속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는 이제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 왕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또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옛날에 어느 나라에 아주 지혜롭고 기도를 많이 하기로 소문난 왕이 있었답니다. 이 왕이 있었는데, 그런데 자기가 정말 기도를 많이 하는 왕으로 백성들이 알고 있고 또 그렇게 알려져 있었던 왕이었죠. 그리고 그 나라에는 아주 지혜롭다라고 사람들로부터 명망을 받는 랍비가 한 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은 이 지혜롭다라고는 이 랍비를 왕궁으로 초대를 했습니다. 근데 왔던 시간이, 랍비가 온 시간이 하필 왕이 기도를 드리는 시간이었어요. 그 랍비는 기다리고 있었죠. 기다리고 있다가 왕이 기도를 마치고 랍비에게 왔습니다. 그래서 랍비가 왕에게 질문을 합니다. 아, 왕께서 지금 기도를 하고 오셨는데 무슨 기도를 하고 오셨습니까? 무슨 기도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왕은 아주 이제 의기양양하게 자기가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이니까 기쁜 얼굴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나는 세 가지를 놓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성공을 위해서, 나의 성공을 위해서. 두 번째는 부를 위해서. 세 번째는 장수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왔소. 이제 이렇게 이제 랍비에게 대답을 하니까 랍비의 얼굴이 굳어지는 겁니다. 안색이 안 좋아요. 음식이 나왔는데 음식도 먹는 둥 마는 둥 합니다. 그리고 왕이 의아해서 랍비에게 물었어요. 오늘 왜 속이 좀 안 좋습니까? 안식이 왜 그래요? 얼굴이 왜 그래요? 라고 물어보니까 랍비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오늘 저는 왕을 만나러 왔는데 왕은 만나지 못하고 거지만 만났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왕께서 기도하는 내용을 들어보니까 이것은 왕의 기도가 아니라 거지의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왕을 만나러 왔지만 왕은 만나지 못하고 거지를 만나서 기분이 참 안 좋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왕이 굉장히 불쾌했겠죠? 왕이 불쾌해서 아니 그런 이유가 뭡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랍비가 이렇게 대답을 해요. 왕이 이제 왕이 되었으면 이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인데 또 무슨 성공을 구합니까?
게다가 이 나라에는 왕보다 더 부자가 없고 왕이 최고의 부자인데 또 무슨 부를 구합니까? 세 번째 기도는 장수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셨다는데 지금 백성들은 왕이 먹는 음식을 구경도 하지 못하는 진귀하고 좋은 음식을 먹고 있고, 그리고 왕 주위에는 최고의 의사들로부터 관리를 받고 있는 분이 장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니요. 그러니까 지금 왕이 기도해야 될 내용이 아니라 거지들이나 하는 기도를 지금 왕이 하고 있기 때문에 왕은 내가 왕을 만나지 못하고 거지를 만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많은 기도를 하고 계실 텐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기도를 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읽어보았던 이 본문 말씀에서는요, 1000번제를 다 마쳤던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한 기도를 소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소개하는 솔로몬의 기도는 거지의 기도가 아니라 진짜 왕의 기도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솔로몬이 기도한 것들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고 우리 모두도 솔로몬과 같은 왕의 기도, 사명을 감당하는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솔로몬이 1000번제를 마치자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랴? 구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여러분, 우리도 솔로몬과 같이 기도하고 또 1000번제는 아니지만 21일 동안 릴레이 기도를 우리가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도를 이어가고 있고 기도하는 동안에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찾아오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랴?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랴라고 우리에게 물으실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나님이 묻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무엇을 달라고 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솔로몬은 어떻게 대답했습니까? 솔로몬의 응답을 한번 볼까요? 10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 하니. 자, 여러분, 솔로몬이 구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솔로몬이 구한 것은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지혜. 그러면 솔로몬이 왜 지혜를 구하였죠?
솔로몬이 지혜를 구한 이유는 무엇이었느냐 하면 솔로몬은 자기에게 맡겨진 왕의 사명, 왕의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필요한 지혜를 달라고 기도한 것이었습니다. 지혜를 주셔서 돈 많이 벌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내가 크게 성공해서 오랫동안 장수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왕이기 때문에 나에게 하나님이 왕이라고 하는 큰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구하였다는 겁니다. 우리 좀 지혜라고 하니까 너무 좀 막막하지 않습니까? 지혜가 뭘까 막막한데, 근데 솔로몬이 응답을 했던 대답을 오늘 본문 말고요, 열왕기상에도 똑같이 나오거든요. 열왕기에 보면 한번 볼까요? 열왕기상 3장 9절 말씀인데 똑같은 대답을 조금 다르게 해석을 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clears throat> 아멘. 자, 이게 보면 역대하에 나오는 말씀이나 열왕기상에 나오는 말씀이나 상황이 똑같아요. 똑같은데 한 곳에서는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또 한 곳에는 조금 다르게 이야기를 하는데 내용은 같은 겁니다. 어떤 내용이 같으냐 하면요, 3장 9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많은 백성들을 재판할 수 있도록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십시오. 듣는 마음을 달라고 했고요. 그리고 방금 우리 본문의 성경에서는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이 지혜와 지식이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한쪽에서는 듣는 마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같은 맥락이라는 거죠. 같은 맥락에서 이 두 말씀 다 재판을 잘 할 수 있도록 필요한 것을 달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재판을 잘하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한데 그 지혜가 바로 어떤 지혜이냐 하면요, 사람의 말 속에 진실을 구별하여 들을 수 있는 마음으로 듣는 귀가 열리는 겁니다. 재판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먼저 들어야 되는데 그 말 속에 어느 누구의 말이 진실인지 어느 누구의 말이 거짓인지를 들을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그것을 구별해낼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만이 훌륭한 재판을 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솔로몬은 왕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이 직분, 왕이라고 하는 직분을 잘 감당하여서 잘 듣고 잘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구한 것은 백성들의 진심을 들을 수 있는 지혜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잘 듣는 것이 여러분 지혜입니다. 건강한 교회는 이런 겁니다. 목사와 성도 간에 서로 듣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목사가 이야기하면 성도들은 마음으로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되고요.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되어지면 목사도 겉으로만 듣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성도의 말에 귀를 기울일 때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어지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교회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듣고 그리고 잘 듣고 잘 구별해낼 수 있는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사회가 아픔을 많이 겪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요, 상대방의 말을 잘 들으려고 하지를 않아요. 그냥 내 하고 싶은 말만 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지 않고 존중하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혼란을 겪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청문회를 정치인들이 하는 청문회라든지 여러 가지 한번 보십시오. 전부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해요. 들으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이렇게 하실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지혜를 주십시오. 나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셨습니까? 자, 하나님의 응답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11절 말씀. 자, 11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자, 하나님이 깜짝 놀란 겁니다. 하나님이 내가 무엇을 주랴라고 했을 때 보통 사람 같았으면, 여러분 같았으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하나님, 이왕이면 많은 재물을 주십시오. 장수를 주십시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구했을 텐데, 근데 이 왕은 이러한 것은 전혀 구하지 않고 그저 내가 왕으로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만으로도 족합니다라고 하니까 하나님이 좀 의아해 하신 거죠. 근데 이렇게 깜짝 놀라셨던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솔로몬에게 주신 걸 한번 보십시오. 12절. 자, 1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지혜를 구한 솔로몬에게 하나님은 그가 구한 대로 지혜를 주셨어요. 구한 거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구하는 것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구하지 않았던 부와 재물과 영광을 덤으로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솔로몬의 기도를 보면요, 우선순위가 참 잘 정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만약에 솔로몬이 자기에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지 않고 부와 장수와 영광을 구했다라고 하면 하나님이 주실 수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부와 영광과 장수는 주셨지만 지혜는 솔로몬에게 주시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지혜를 구할 때 자기에게 필요한 지혜도 주셨고 덤으로 부귀와 장수와 영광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모두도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기도, 이왕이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그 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덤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복도 더하여 주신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 교회에서 우리가 창립 47주년을 맞이해서 21일 동안 릴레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해진 시간에 하루도 빠지지 않고 지금 아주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열심히 기도해 주고 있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리는 것처럼 우리도 1000번제는 아니지만 그러한 마음으로 매일매일마다 기도의 번제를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이번에 기도하는 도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가는 기도뿐만 아니라 기도하지 않았던 것을 덤으로 주시는 축복과 은혜를 많이 경험하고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우리 교회 성도님 중에 한 분이 좀 젊으신 분인데 얼마 전에 이제 건강검진을 했습니다. 근데 건강검진을 하기 전에 그런 생각이 들더랍니다. 나이가 아직 50이 안 됐기 때문에 대장 내시경은 아직 하지 않거든요. 대장 내시경이란 대장검사는 50이 넘어야 건강검진에서 해줍니다. 근데 마음속에 계속 기도하는 도중에 이번에 꼭 대장 내시경을 한번 받았으면 좋겠다. 아직 때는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대장 내시경 한번 받았으면 좋겠다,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그러면 위 내시경만 하지 말고 대장 내시경도 한번 받아보자. 지금까지는 젊으니까 내가 대장 내시경 할 이유도 없고 그럴 마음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평생 처음으로 젊은 나이에 대장 내시경을 받았습니다.
근데 보통 대장 내시경을 하면 대장에 뭐 용종이 있거나 이렇게 하면 다 떼내지 않습니까? 떼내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주 안 좋게 발견이 되어졌어요. 악성이 나왔습니다. 흔히 말하는 암이지요. 그 직장 쪽에 있어서 직장암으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말을 들었을 때 내색은 별로 하지 않았지만 깜짝 놀랐죠. 뭐 젊은 분한테 직장암이라니 큰 충격이죠. 그래서 혹시라도 다른 곳에 전이가 되거나 다른 곳에 옮겨가지는 않았는지 CT도 찍고 또 초음파도 찍고 검사를 더 했습니다. 근데 너무나 다행스러운 것은 무엇이냐 하면, 뭐가 은혜냐 하면요, 다른 곳으로는 전혀 다른 곳에 뭐 옮겨갔거나 이상이 있는 것은 아니고 아주 초기에 발견이 되어져서 흔히 제자리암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제자리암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냥 내시경 할 때 잘라내면 그것으로 끝난답니다. 아주 초기에 발견이 되어져서요. 그 초기에 발견이 되어져서 항암 치료를 하거나 약을 먹거나 이런 것 하지 않고 그냥 앞으로 잘 관찰하고 관리만 잘하면 평생 아무 문제 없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다는 거죠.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함께 릴레이 기도를 하고 있는 중에 하나님께서 덤으로 주신 은혜라고 믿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번에 하나님이 마음에 이런 감동을 주셨어요. 대장 내시경을 한번 해봐야지. 근데 그것을 그냥 지나치고 만약에 앞으로 3, 4년 지나서 50살이 넘어서 검사를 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됐겠어요? 암이 점점 자랐겠죠. 암이 점점 자라게 되어지면, 암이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게 되어지면 큰 수술을 해야 되고 더 어려움에 빠질 수도 있었거든요. 근데 초기에 발견한 것은 정말 큰 은혜이고 하나님께서 이 성도님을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어요. 이번에 내시경을 하도록 마음에 감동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 그의 마음속에 감동을 주셨다. 그리고 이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오랫동안 건강하게 사시기 위해서 초기에 발견을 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분이 누구냐 하면 오늘 기도하셨던 최동일 집사님이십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집사님의 기도를 들으시고요. 또한 우리가 릴레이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덤으로 받았던 큰 축복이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도 마음속에 기도하는 도중에 감동이 있고 또 기도하는 도중에 어떤 음성이 들려진다라고 하면요, 이것을 여러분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걸 무시하지 말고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응답이구나라고 생각하고 행동으로 옮기고 마음으로 옮길 때 하나님은 치료해 주시고 하나님은 일찍 발견하게 하시고 건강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덤으로 주시는 은혜였죠. 솔로몬이 기도할 때 덤으로 큰 은혜를 주셨고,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릴레이 기도를 하는 도중에 덤으로 주셨던 은혜가 바로 이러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까? 사실 우리 모두는 솔로몬과 같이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를 먼저 구하는 성도가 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지혜뿐만 아니라 우리가 구하지 않았던 것, 내가 몰라서 숨겨두고 있고 몰라서 구하지 않았던 것까지 하나님은 덤으로 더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모두 솔로몬과 같은 기도를 통해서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지혜가 충만한 성도가 되십시오. 그래서 지혜뿐만 아니라 모든 필요를 덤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